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성도 여러분. 화요일 오 분 아침 묵상 오신 것 환영합니다. 예수 향기 흩날리며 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말씀 계속 나누겠습니다. 어제도 제가 언급해 드렸듯이 오늘 본문도 소위 Book of Covenant에 해당하는 율법 내용입니다. Book of Covenant의 내용을 구조적으로 간단하게만 나누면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예배입니다. 우상과 제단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적 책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배와 사회적 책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보시다시피 언약책 Book of Covenant는 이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마치는 걸 보죠. 내 백성을 예배하기 위해서 내보내라 라는 이 바로왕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출애굽기 내내 강조되는 이 예배에 대한 강조를 다시 한번 보죠. 그리고 예배와 사회적 책임이 이분법적으로 나뉘지 않고 붙어 있다는 사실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종교적 예배와 사회적 예배가 분리될 수 없다. 종교적 거룩과 이 사회적 거룩, 성과 속이 분리될 수 없다. 이걸 보여주죠. 이스라엘 공동체는 단지 제의적 공동체로 하나님께 제사만 드리는 공동체가 아니라 그 제사를 삶 속에서 살아내는 삶의 예배자로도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을 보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은 두 번째 단락인 사회적 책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사람이 인권을 얼마나 존중해야 하는지, 사람의 생명과 다른 사람의 그 삶을 존엄하게 여겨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죠. 구체적인 율법과 지침들이 사실 오늘날에 곧바로 적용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구체적인 이런 사형과 또 배상에 관한 사례들을 오늘날에 적용하는 것은 무리가 있죠. 이 율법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그 당시 역사적, 문화적 그 상황 속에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오늘날과는 거리가 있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오랜 후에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나오는 유명한 구절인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라는 이 대목을 재해석하는 그 모습을 산상수훈에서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이 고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율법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정반대의 말씀을 주셨죠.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난 너희에게 말한다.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말아라. 누가 네 오른뺨을 어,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대어라. 너를 걸어 고소하여 네 속옷을 가지려는 사람에게는 겉옷까지도 내주어라. 누가 너더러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거든 십리를 같이 가주어라. 아, 네게 달라는 사람에게는 주고 네게 꾸려, 꾸려고 하는 사람을 물리치지 말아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이 율법이 출애굽하고 구속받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얼마나 서로를 돌보고 보호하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돼야 하는지를 엄격하게 배워야 했던 거라면, 수천 년이 지나 예수님의 시대로 인해서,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 시작된 복음의 시대를 통해서는 이 율법이 재해석되는 거죠. 윤리의 차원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이걸 우리가 실천할 수 있냐 없냐로 질문하기에 앞서서 주 예수의 복음이 가져올 radical한 이 윤리의 변화에 대해서 충격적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원수도 사랑하는 십자가에서 이 시, 실오라기 하나 남김없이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희생적인 것으로 살아가야 되는 삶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제사 행위를 멈춘 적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정의와 자비를 삶 속에서 실천하는 데는 자주 실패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같은 데서는, 이사야서 같은 데는 하나님께서 삶의 예배가 빠진 형식적인 제사에 이제 내가 신물난다, 이렇게 한탄하는 장면도 나오죠. 소위 수직적인 예배와 수평적인 예배, 하나님을 향한 제의적인 예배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수평적인 삶의 예배가 뗄래야 뗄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수직적인 예배와 우리 이웃을 향한 삶의 수평적인 예배가 연결이 돼서 예수의 향기에 흩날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좋은 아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예배가 이, 이 주님이 사랑하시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어, 사랑으로 어, 이어지기를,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제의적인 예배와 우리 삶의 예배가 동떨어져 있지 않고, 주일 예배와 나머지 육 일의 삶이 동떨어져 있지 않고, 우리가 한결같이 주님을 바라보고 또 이웃들을 향한 손을 내밀 수 있는 그 예수님 닮아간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향기 흩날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